스킬 노가다 때문에 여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른쪽 위에 보면 갈고리가 뜨죠. 최대한 저 지붕 제일 위에까지 가야 됩니다. 저 위에까지. 저기 가려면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됩니다. 이쪽으로. 다른 애들은 천천히 가면서 잡으시면 됩니다. 저는 일단 길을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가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여기 위로. 오! 안 떨어졌나? 오케이. 여기 위에서 후자 뛰면 여기 위로 올라갑니다. 그럼 애들 있죠? 다 무시하고 갑니다. 점프. 그리고 오른쪽으로 갑니다. 여기도 애들 있겠죠? 다 무시하고 일단 뭐 아이템 하나 있으니까 가는 길에는 먹고 여기 위로 올라가시면 오케이. 여기 뭐 상자도 있고, 오, 에스트. 그리고 잿덩어리 에스트는 나중에 가서 바꾸시면 됩니다. 여기가 어디냐? 무사 대기소입니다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여기서 경험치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스킬 경험치를 좀 올리고 가시는 게 편합니다. 다른 데부터 먼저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여기 오셔가지고 이 작업부터 먼저 하시는 게 저는 현명하다고 봅니다. 오케이.